반짝반짝 빛나는 반지들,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해줄 주얼리 리뷰. 영원한 사랑의 상징, 특별한 날에 어울리는 최고의 선택을 소개합니다. 고급스러움과 예산 사이에서 고민이신가요? 이제 그 고민은 여기서 끝납니다. KNB 다이아몬드 반지 1.4 캐럿 D컬러는 9225 스털링 실버로 제작되어 품질과 내구성을 자랑하는 완벽한 옵션입니다. 자연의 광채를 지닌 모이사나이트 다이아몬드가 돋보이는 이 반지는 웨딩 및 약혼 반지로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세련되고 다양한 디자인으로 당신의 특별한 순간을 더욱 찬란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지금 KNB 다이아몬드 반지로 당신만의 특별함을 더해보세요. 당신만의 특별한 결혼 반지를 찾고 계신가요? 품질은 물론이고 스타일까지 포기할 수 없는 당신에게 완벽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아누보석 모이사나이트 4mm D컬러 반지 925 스털링 실버를 소개합니다. 이 반지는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시간의 흐름에도 변치 않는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 더불어 맞춤 제작 옵션이 제공되므로 당신의 취향에 꼭 맞는 특별한 결혼 반지를 손쉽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고품질의 모이사나이트와 925 스털링 실버로 구성되어 있어 착용할 때마다 만족스러운 품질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소중한 순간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이 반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하늘빛 보석의 우아함을 손끝에 담아보세요. 특별한 날, 당신의 개성을 드러낼 수 있는 주얼리를 찾고 계신가요? 흔치 않은 디자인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원하는 분들께 주얼리 팔레스의 문스타 6.8 캐럿 스카이 블루 토파즈 925 실버 반지를 제안합니다. 6.8 캐럿의 스카이 블루 토파즈가 눈길을 사로잡고 고품질 925 스털링 실버가 그 우아함을 한층 더해줍니다. 이 주얼리는 특별한 날 당신만의 스타일을 완벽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지금 바로 이 특별한 반지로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